CBDC 세상이 오기 전에 스테이블 코인 세상이 올 거고, 스테이블 세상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만약에 예정대로 된다라고 하면 굉장히 미국 우선주의이기 때문에 미국의 가장 큰 문제가 지금 뭐죠? 부채 문제죠. 그 부채라는 건 국채를 찍어내서 부채를 만든 거고, 그렇죠? 그럼 그 연준한테 돈을 받으면서 국채를 준 건데 그 국채가 너무 많잖아요. 그 국채를 어떻게 처리한다? 전 세계에 지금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 국채를 담보로 해요. 그렇죠? 그러면 안 그래도 전 세계가 힘든데 달러가 강한 통화다 보니까 다 달러를 쓰고 싶어 하죠. 그럼 스테이블 코인 전 세계에 뿌려지면 어떻게 된다? 전 세계 사람들이 미국의 국채를 사주면서 미국의 빚은 해결이 되고, 전 세계로 빚이 수출이 되면 어떻게 된다? 전 세계는 매우 힘들어진다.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되고 나서 한 뭐 1년 정도 지난 후쯤에 전 세계는 굉장히 대공황급의 힘듦이 찾아오지 않을까. 그리고 그게 지나고 나면 굉장히 감세와 AI 시대에 따른 어떻게 보면 자기 개인 재산이 의미가 없어지는, 그냥 뭐 나라에서 이렇게 먹고 사는 이런 아마 시대의 흐름을 간다. 그럼 뭐다? 더 이상 부의 사다리는 없다. 왜냐하면 일을 하는 것도 없죠. 그 다음에 부가 늘어나기도 힘들죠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, 우리가 지금 어떻게 보면 25년까지 마지막 지금 부의 사다리가 있는 쪽에 우리가 존재한다고 봅니다. 물론 그 이후에도 어느 정도는 있겠지만 돈이 있어야 뭔가를 투자를 하잖아요. 그렇죠? 그 이후에는 돈 벌기도 쉽지 않은 시대로 흘러가니까 AI가 대부분의 걸 뺏어가는 시대가 오죠. 불과 지금 챗GPT가 1, 2, 3, 4, 5 나오는데 시간이 정말 안 걸렸고, 지금 챗GPT가 거의 대화 수준이 인간인지 아닌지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로 이제 곧 갑니다. 이 사람이 대화하는 상담원이 인간인지 아닌지를 알 수가 없어요, 우리가. 그렇게 된다는 거죠. 인간은 관계에서 뭔가 삶의 의미를 얻는데 AI가 인간인지 아닌지 구분이 안 가면 우리는 더 이상 인간들끼리 관계를 할 이유가 없어지고 굉장히 사회는 또 다른 시대로 넘어갈 거라는 거.